네, 안녕하십니까. 컴퓨터가 고장나갖고 방송이 조금, 방송 별로 못했네요. 예, 우리 쉴 때, 어, 나스닥 많이 올랐죠. 그리고 오늘 반영이 됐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지금, 음, 눌리고 있는데요. 지금 나스닥 월봉 보시면, 자, 이 월, 이렇게 보시면, 이 한 사십 년 차트 한번 보세요. 이 사십 년 차트인데, 어, 올해, 올해 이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볼게요. 보시면 일단은 이 월봉 볼리, 어, 뭐야, 음, 일목균형표 기준선 여기까지 일단 빠집니다. 여-, 여기. 예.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까지 한번 빠졌다가 이제 반등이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또 이렇게 여기 이탈하면 또 대칭 이론상 여기까지 또 빠지고, 예, 이거를 알고 계시고, 일단 올해 미국이 여기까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이제 일봉에서 보시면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어, 이 지금 여기 사백, 이백사십 선을 깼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또 빠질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과거에 그 이런 모습이 여기에 있었죠. 지금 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이렇게 빠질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고. 그러니까 여기, 예? 여기 모습이 여기서 나올 겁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자, 우리나라 장은 보시면은 먼저 빠졌는데, 이 미국이 우리나라 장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 미국이 여기, 여기쯤 있어요. 여기. 그리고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또 미국이 또 빠지겠죠. 그럼 우리나라 장은 여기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이렇게 빠지는 거죠. 보통 빠지면 이 또 줍줍 기회가 또 있는데, 월봉에서 여기 여기 기준선 있죠? 여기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코스닥은 칠천, 아, 칠백오십. 그러니까 과거에도 보시면 종가상 월봉에서 종가상 이탈했을 때, 음? 월봉 이십 선, 육십 선 사이에서 왔다 갔다 더블유 이런 식으로 나온답니다. 얘도 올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더 빠질 자리가 남았죠. 그 종합주가지수를 보면 종합주가지수는 여기 기준선 이천삼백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이천삼백. 음, 이천삼백. 그러니까 이 월봉에서 이렇게 크게 간 상태에서 월봉 이십 선을 종가상 이탈하면은 잠깐 월봉 이십 선까지 잠깐 반등 나오고 또 빠집니다. 이렇게. 우리도 이번에 종가상 이탈을 했잖아요. 이탈하고 또 빠지기, 여기 이탈하고 잠깐 반등하고 또 빠진다는 거. 여기까지 또 빠진다고 거예요. 그러면 디테일하게 보시면 일봉에서 이러겠죠. 이러다가 여기 저항받고 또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월달, 이월달에 중국에 지금 올림픽 하죠. 이 올림픽 기간 동안은 러시아가 저기 우크라이나 침공 안 할 거예요. 그러다가 어? 이십 일 날 끝나죠. 올림픽 끝나면 이제 발동할 겁니다. 이제 다음 달 공격. 어? <laughs> 그리고 금리 인상도 있잖아요. 악재만 지금 두 개나 있어요. 또 중국도, 중국도 도발하겠죠. 또 아니, 어? 중국하고 북한하고 또 도발하겠죠. 그러니까 악재밖에 없기 때문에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면 그냥 수익 나는 족족 다 팔아버리기 작전. 예? 단가 높은 건 본전 오면 땡큐하고 나오고, 예? 수익 나는 족족 다 팔고 이번에 줍줍한 거 이제 수익 다 처리하시고 또 기다리세요. 여기서 줍줍하기. 이제. 여기까지 빠질 건데 여기 이천삼백 여기서 줍줍하세요. 여기서 줍줍. 그리고 여기에서 줍줍 종목들 줍줍이나 레버리지를 여기서 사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좀 반등이 세게 나온다. 여기에서 인버스 하세요. 인버스. 어차피 빠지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 청약, 청약은 지금 뭐, 어, 스펙주, 어, 스펙주 할 거고, 스펙주는 하고요. 이거 안 하고, 요거 안 하고. 왜냐면 이 두 개는 안 하고, 왜냐면 이거 경쟁률 보라고 했죠. 경쟁률이 십삼 대 일, 천 대 일 넘어야 뻥튀기가 됩니다. 할 필요 없죠, 이런 거는. 그 다음에 바이오 F, 이것도 칠십 대 일, 이거 안 하, 안 하죠. 그냥 안 하고. 그리고 신규 상장 오늘 있죠? 두 개. 이거 아, 아침에 바쁘신 분은 어, 시가 매도 방법 아, 알려드릴게요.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이 십구 분, 이 십구 분 안에 그냥 하한가에 걸어놓으세요. 하한가. 하한가라든가 아니면 공모가라든가. 어차피 이게 뻥튀기 될 거란 말이에요. 조건이 해당되기 때문에. 어, 예상 뻥튀기 아침 시가 예상이 되잖아요. 예상 그 밑으로만 걸어놓으면 이 시가로 체결된다는 거예요. 응? 하한가 걸어놔도 하한가 체결되는 게 아니라 아침 아홉 시 땡, 아홉 시 땡 그 시가로 체결되니까 아침에 뭐 회의 있다, 바쁘다, 나는 시가 거까지만 먹고 나오겠다, 응? 이런 마인드에 계신 분들은 어, 요거를 쓰시면 됩니다. 네, 지정가로 하시면 돼요. 지정가 보통으로. 보통으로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하한가라든가 공모가에다가. 아니면 예상 시가 밑에다 아무튼 밑에다 걸어 놓으면 그 시가로 딱 아홉 시 체결되니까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은 연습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또 많이 유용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예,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